어, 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아, 첫 방송. <laughs> 첫 방송이네요. 첫 방송. 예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고요. <clears throat> 공식 방송 첫 방송인데 님들한테 말했듯이 딱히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. 그냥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날짜에 킨다. 이게 달라진 거고, 그리고 어, 방송 일정표를 좀 명확하게 쓰겠다. 이게 <clears throat> 좀 달라진 거고요. 그리고 어제 폴아웃 방송하는데 메뉴판을 만들어 달라고 문의가 좀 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나는 개인적으로는, 나는 개인 방송인인데 무슨 메뉴판이야 라는 생각도 좀 하고 있거든요. 너무 <laughs> 너무 민망하고 <clears throat> 그리고 룰렛도 만들어 달라 이런 말도 있는데, 그래서 메뉴판, 뭐 룰렛 이런 거는 어, 좀 더 고려를 해보고 만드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수요가 많으면, 아, 나 룰렛을 돌리고 싶어. 근데 이 방송은 룰렛이 왜 없죠? 이런, 이런 식의 수요가 많으면은 제가 한번 룰렛을 님들이랑 같이 짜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. 색소폰 매직 뭐, 뭐 임마. <laughs> 뭐 쳐달라고? <clears throat> 그리고 메뉴판이라고 하니까는 암튼 어, 아무튼 몰라, 모르겠어. 좀 그래. 민망해. 아무튼 이게 삼월 방송 일정표를 이제 만들 거고, 이거를 제가 다 삼월 일일에 다 채워버리겠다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수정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엘더랜드를 할 거고, 아마 내일도 엘더랜드를 하게 되지 않을까? 오늘 하루 만에 엘더랜드를 끝내버린다던가 하는 거는 좀 약간 힘들지 않을까 하는 게 내 생각이고, 엘더랜드 끝나고 이 부 방송 뭐 할지는 어, 좀 생각을 해봤는데 폴아웃 뉴베가스를 하는 게 어떨까? <laughs> 그 후보가 있어. 폴아웃 뉴베가스, 그리고 좀보이드, 그리고 님 방금 삼순이님이 말한 롤토체스. 이거 세 개 후보가 있거든? 이 부로 할게. 근데 롤토체스를 하면은 너희들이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.
롤토체스 나는 재밌는데 저는 방송 안 할 때 주로 하는 게 롤토체스거든요. 잘하진 못하지만 근데 그거를 방송에서 하기에 니들이 별로 안 보는 것 같아, 롤토체스를. 그래서 롤토체스를 최대한
롤토체스 단독 후 아닌가요?
단독 후보 아니냐고요? 그 너가 지금 원하는데 내가 방송을 널, 너 하나를 위해 하는 방송이 아니잖아. 막 여기 생방송에 시청자가 몇 명이 있든 그거를 떠나서 다시 보기를 보는 유튜브 시청자들, 그리고 편집된 영상을 보는 이제 유튜브 또 메인 유튜브 시청자들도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이제 메인 유튜브에 게임이 많이 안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야. 게임을 보고 싶은 사람은 다시 보기를 봐라. 그 메인 유튜브에 그 길고 긴 게임 중에 일부 하이라이트 같은 거를 편집해서 올리고 다시 보기, 풀 버전 다시 보기 링크를 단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고, 주로 뭔가 캠 키고 노는 노가리 까는 영상이 올라온다거나 메인 유튜브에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? 이티 안녕. 내가 이 생각을 왜 했냐면은 편집자들이 게임을 편집하는 걸 되게 힘들어해요. 게임 자체가 플레이 타임이 워낙 길다 보니까 그 편집자도 정말 엄청난 겜덕후가 아닌 이상 그 게임에 막 모든 걸 꿰고 있어. 그런 거 아닌 이상 하기 힘들게 하더라고, 게임 편집을. 그래서 게임 유튜브를 하려면은 내가 직접 편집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게 또 쉽지가 않죠. 복튜브 올라온 거 잘 봤다고? 어, 이거 어, 유튜브 딱 트니까 나오네. 방송 복귀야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올렸고요. 방송 복귀 공지 유튜브 올렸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뭐냐? 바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보여드렸던 에더랜드라는 게임입니다. 어, 이 게임은 뭐 니들 다 알지? 약간 스컬, 어, 스컬이나 인페르낙스 뭐 그런 느낌, 투디 엘든링, 아 뭐 그런 느낌, 어, 그런 느낌의 게임이고, 오늘 뭐 방송 정규 방송 첫날이니까 빠르게 게임부터 <laughs> 나는 게임 방송인이니까 그러면 어서 빨리 게임을 조져볼까? 제가 또 이걸 사놨어요. 사놓고 이제 해상도 조정까지 해놓은 완벽한 프로 스트리머의 뭐 거시기 테스트 방송 끝났네? 그렇습니다. 쿠쿠라님 안녕하세요.
자, 투디 엘든링 엘더랜드. 자, 이거 투디 엘든링 엘더랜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